아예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아또뭐 가져오셨나 안 돼. 아 돼. 뭐 아무 가져오셨어 아이고 아또 수박 사 오셨어요 너무 <laughs> 고생하셨습니 <laughs> 아이고 너무 감사네 잠깐만요, 죄송합니다. 아이고, 이거 커피. 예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예, 예. 안녕하세요. 예, 예. 네. 안녕하세요. 예, 고맙습니다. 네, 인천에서요. 아, 인천에서요. 아 멀리 오셨네. 哦，你这。